오늘 그러한 뜻에서 방문을 했으니까 그 이 현지 사정을 정말 굴절 없이 좀 말씀을 해주시고.
사과와 포도 등 과일에 이어 고랭지 채소 농사도 타격이 우려되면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추석 물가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최근 개 식용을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면서 특히 무분별한 도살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내일이 말복인데 복날을 앞둔 도살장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박찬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늦은 밤 경기도 성남의 한 개 사육 농장. 동물권 단체 회원들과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좁은 철창들마다 수십 마리의 개들이 갇혀 있습니다.
이렇게 목걸이가 돼 있다는 건 누군가가 길렀던 개인 거예요.
양동이엔 사료 대신 음식물 쓰레기가 담겨 있고 이미 죽은 개들도 곳곳에 방치돼 있습니다. 철창에 발이 낀 채 죽은 개도 발견됩니다.
저쪽에도 죽어있고 다 죽어있어. 이런 걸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철창들 옆 도살 공간, 각종 도구들이 널려 있고 구석엔 개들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저 아이들은 아직까지 따뜻해요.
국내 최대 규모로 알려진 도살장, 이달 말 철거 예정이지만 이른 새벽을 틈타 여전히 도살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갑작스런 항의 방문에 개농장 관계자들과 실랑이도 이어집니다. 충돌을 막기 위해 경찰도 나섰습니다. 농장 관계자에게 따로 입장을 물어봤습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아니, 지금 복날만 두고 났어요.
동물권 단체 회원들은 무분별한 도살 문제부터 해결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불법적인 도살장들이 그대로 존속하는 한 어, 동물의 고통뿐만 아니라 그 국민의 건강, 보건 이런 문제에 아마 치명적인 심각한 이런 문제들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청와대가 도축이 가능한 가축에서 개를 제외하겠다고 밝힌 상황. 말복인 내일 개식용 찬반 집회가 동시에 열리는 등 갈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찬입니다.
정치와 온라인 여론조작의 실상을 고발하는 연속기획, 오늘은 세 번째 순서로 새누리당 편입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 국정원과 기무사 등 국가기관이 동원돼서 박근혜 후보 측에 유리한 댓글 공작을 벌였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케이비에스 탐사보도부 취재 결과 당시 새누리당 대선 캠프 외곽 조직들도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상 최대 규모의 트위터 여론 조작을 벌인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내부자 증언도 나왔습니다. 새누리당 대선 캠프의 여론 조작 실태를 우한울, 서영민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문재인 후보를 비난하는 이 트위터 글은 천삼백사십 차례 리트윗되며 순식간에 확산됐습니다. 박근혜 후보를 미화하는 이 글은 구백오십육 차례 리트윗됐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매크로 프로그램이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여론 조작은 박근혜 대선 캠프의 외곽 조직인 서강 바른 포럼에서 실행됐습니다.
여름 지나고.
여름 지나고 저 프로그램을 깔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음. 프로그램을 깔면 음. 우리 글을 확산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이천육백 명 규모의 서강 바른 포럼 회원의 스마트폰이 매크로 프로그램의 명령을 받는 강력한 퍼나르기 도구가 됐습니다.
A라는 사람이 음. 그 글을 올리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그 프로그램 안에 계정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트위터에 대해서 리트윗이 같이 한꺼번에 잡히는 거죠.
매크로 프로그램은 박근혜 캠프의 또 다른 외곽 조직인 포럼 동서남북 인사 두 명이 가져왔다고 김 씨는 말했습니다.
프로그램을 가지고 오신 분은 음. 제가 듣기로는 포럼 동서남북이라고 들, 들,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이 이제 가져와서 프로그램 깔고.
포럼 동서남북은 이정현 의원, 유정복 전 인천시장 등 친박 핵심 인사들이 관여한 조직. 매크로 제공자로 지목된 사람들은 당시 이 단체 소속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이 인물들을 접촉했지만 매크로 제공 사실은 부인했습니다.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그.
아니, 저는 뭐 대답할 것도 없어요. 이런 전화 하지 마세요.
당시 선관위는 대선 하루 전날 박캠프 외곽 조직을 불법 선거사무소로 적발했지만 매크로 여론 조작을 한 실행자들은 처벌을 피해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우한울입니다.
매크로는 단순 반복 작업을 하는 일종의 일벌입니다. 트위터에선 알티가 일벌이라면 알티알 글을 써줄 이른바 여왕벌 계정이 필요합니다. 새누리 측 매크로에도 이런 여왕벌 계정이 있었습니다. 국정원 여직원의 오피스텔 앞 대치가 시작된 날 여왕벌 계정은 비방글을 쓰고 매크로는 이 글을 이천 번 넘게 알티에서 확산시킵니다. 이틀 뒤 여왕벌 계정은 비슷한 글을 또 쓰고 이번에도 수없이 퍼나릅니다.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작동 방법을 추정해봤습니다. 스마트폰에 매크로 프로그램 앱이 깔리면 스마트폰은 일종의 좀비 피씨가 됩니다. 그러면 서강 바른포럼에 있던 중앙 컴퓨터가 모든 스마트폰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천팔백여 계정을 중앙에서 통제하는 겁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한 알티 횟수 무려 천만 번을 넘습니다. 기간별 추이를 보니까요. 대선 석 달 전 처음 일 퍼센트를 넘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시작 시점 삼 퍼센트를 돌파하고 대선 전날인 십이월 십팔일에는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이미 보도했다시피 대선 다음 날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한글 트위터 계정의 영 점 영칠 퍼센트가 대선 전날 전체 오 퍼센트가 넘는 트윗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시기 트윗 데이터로 후보 지지도나 호감도를 분석한 언론 기사들, 매크로가 에스엔에스에 이어 실제 여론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규모도 크고 선거의 교란도 훨씬 더 크고, 그다음에 사람들로 하여금 정치에 대해, 대해서 불신을 가지고 공공성의 현장으로부터 떠나게 만드는 부정적인 효과도 훨씬 더 크고.
트위터 천만 알티와 그 이면의 매크로, 여론 조작 시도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민입니다.
이렇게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트위터를 통해 여론을 조작한 당시 새누리당 인사들은 누굴까요? 또 그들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취재기자와 함께 못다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김양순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어서 오십시오. 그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민주당이나 새누리당이나 모두 여론 조작을 했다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은 그 당시 여당이었던 새누리당의 여론 조작 규모가 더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네요.
네, 새누리당의 여론조작 규모, 즉 트윗의 규모는 상상 초월로 굉장히 거대했습니다. 예, 우리가 대선 전날만 보면요.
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단 하루에 대한민국에서 전체 생성된 트윗이 오백팔십만 건이거든요. 이 가운데 오 퍼센트라고 하면 한 삼십만 건 정도가 됩니다.
네.
이걸 사람이 일일이 삼십만 건을 써서 날랐다고 하면은 민심이다라고 봐야 할 텐데요. 저희 케이비에스가 전수 분석한 결과는 앞서 보신 대로 프로그램, 즉 로봇을 사용한 가짜 트윗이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게 시작이 언제 됐냐라고 하면 이천십이 년 팔월로 추정이 됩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에 여의도의 한 건물의 이십일 층을 서강 바른포럼이라는 단체가 임차를 하는데요.
네.
여기에서 포럼 동서남북이라는 또 다른 외곽 조직과 함께 이들이 한 일은 공동으로 서버를 임차해 놓고 단순하게 리트윗을 하는 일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대선 전날까지 이들이 퍼나른 트윗이 모두 앞서 보셨듯이 천만 건이 넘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이 가운데 사람이 쓴 게, 직접 쓴 게 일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모두 앞서 보신 매크로 프로그램, 즉 기계가 돌린 로봇 트윗이라는 거죠. 그 내용들이 모두 박근혜 당시 후보에게 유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댓글을 조작을 한 사람들이 새누리당 외곽단체였다면은 새누리당은 이걸 몰랐을까요?
앞서 보셨던 그 이십일 층 건물 있잖아요. 임차했던 그 건물의 십칠 층을 우리, 우리가 트위터 매크로 작업을 한창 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시월 초쯤에 한 곳이 입주를 합니다.
예, 예.
바로 그곳이 새누리 캠프의 홍보기획본부, 즉 새누리당의 공식 선거 캠프였던 건데요.
아, 그렇군요.
같은 건물에서 아주 가까운 층을 썼던 것은 물론이고 이 가운데서 매크로의 실무 작업을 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김모 씨와 신모 씨 같은 실무자들이 공식 선거 캠프로 이동을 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외곽 조직이 새누리 캠프와 한 몸으로 움직였다라는 의혹을 갖게 된 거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같은 건물에 있었고 대선 캠프에도 함께 참여를 했다. 근데 이게 새누리당이 지시를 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나요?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그 실무자, 실무자 김모 씨를 비롯해서 이 세 명이 박근혜 정부 출범과 함께 모두 청와대로 들어간 건데요.
네.
청와대 홍보수석실과 국정홍보비서관실의 직원으로 들어갔습니다. 대선 당시에는 선거 외곽 조직이었다가 선거 공식 캠프로 들어갔다가 마침내 청와대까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들이 당과 무관하게 움직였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렇게 댓글 조작을 기획하고 지시했던 사람들이, 그 계통에 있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특정을 할 수가 있나요?
이게 바로 핵심일 텐데요.
예.
이번 취재에서 케이비에스 탐사보도는 사실 드루킹의 원조격이죠. 이천십이 년도 탐사보도 트위터 매크로의 실체를 처음으로 입증을 했습니다. 이 매크로를 조작하고 판을 짠 인물들은 누구일까 하는 과정에서 내부 상황을 잘 알던 제보자들은 박 전 대통령의 비밀 캠프로 불렸던 포럼 동서남북을 지목했거든요.
네.
취재 결과 외곽 조직과 이 공식 선거 캠프의 보고 라인은 당시 공보단장이었던 이정현 의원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리고 선대 총괄본부장은 김무성 의원이었습니다.
네.
취재를 해봤더니 이들은 어, 새누리 매크로 프로그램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다 혹은 무관한 업무였다라고 답변을 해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결국 저희가 밝힌 내용의 총지휘자를 찾아내는 일은 현재, 경, 현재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경찰의 몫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양순 기자 설명 잘 들었습니다.
강원도에는 무궁화와 관련된 역사와 시설이 많습니다. 나라꽃인 무궁화를 지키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길막음 갈등으로 인해 관광객이 불편을 겪었던 인제 전봉산 곰배령이 진입로 재개방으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강원도 삼척과 경상북도 포항을 연결하는 동해선 철도공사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광복절이면 함께 생각나는 꽃 무궁화죠. 강원도는 무궁화의 본고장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무궁화와 관련된 역사와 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나라꽃인 무궁화를 지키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분홍빛으로 곱게 물든 꽃잎이 화사합니다. 다섯 갈래 살짝 오므린 모양이 단아한 우리나라 꽃 무궁화입니다. 이 나무의 나이는 백십 년 이상, 우리나라 무궁화 가운데 가장 오래된 나무입니다. 키도 사 미터를 넘고 순수 재래종 무궁화의 원형을 간직해 이천십일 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무궁화 역사 보존을 위해 정성껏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걸 볼 때마다 참 정말 감회가 깊습니다. 더군다나 그 일제시대에 말살 그걸 안 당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걸 봐서.
문을 연 지 일 년 된 우리나라 유일의 무궁화 수목원이 곱게 물들었습니다. 백이십여 종의 무궁화 팔천여 그루가 폭염 속에서도 고운 자태를 뽐냅니다. 하얀색, 분홍색, 붉은색까지 다채로운 종류에다 향긋한 향기까지 더해집니다.
꿀향기 난다며.
진짜 꿀향기나.
더운 날씨지만 그림책으로만 보던 무궁화를 직접 볼 수 있어서 뜻깊습니다.
이쁘고 이렇게 많은 꽃들이 있는 곳에 처음 와봤어요.
무궁화를 통해 나라 사랑과 우리 역사를 알리는 배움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무궁화가 한창 피는 팔월부터 시월까지 다양한 무궁화 전시회도 열어 나라꽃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나라꽃 무궁화의 본고장인 강원도에서 무궁화의 가치가 새롭게 조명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
제칠십삼 주년 광복절을 맞아 강원도에서도 다채로운 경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광복절인 오늘 춘천 강원대학교 백령아트센터에서는 애국지사 유족과 광복회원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축 행사가 열렸고 원주와 강릉, 삼척, 철원 등에서도 지역별로 광복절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또 춘천과 원주, 양구 등에서는 광복절 기념 타종식과 기념 공연 등이 열려 조국의 광복을 위해 산화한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제칠십삼 주년 광복절 기념 경축식에서 남북 경제협력을 본격화할 뜻을 밝히면서 강원도 접경 지역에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경축사에서 강원도와 경기도 접경 지역에 통일경제특구를 설치하고 판문점 선언에 합의한 철도와 도로의 연내 착공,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재개 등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 접경지역 지자체와 주민들은 남북 경협 추진의 파급 효과로 접경지역 경제 활성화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땅 주인이 길을 막으면서 한때 관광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던 인제 전봉산 곰배령 가는 길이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보도 이후 인제군과 경찰 등이 합심해서 길막음 문제를 해결해 관광객들이 다시 찾아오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상의 화원이라는 전봉산 곰배령으로 가는 길입니다. 진입로부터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계곡을 따라 그늘 속을 걸으며 도시에서 시달린 한여름 폭염을 잊어봅니다.
오늘 날씨도 되게 좋고 적당히 이제 그늘도 져가지고 햇볕도 가려주고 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상쾌한 게. <laughs>
곰배령에 도착하면 산림유전자원 보호구역에 걸맞게 희귀 야생화가 특이한 모양과 고운 빛깔을 뽐내며 관광객을 맞이합니다.
중간중간 올라가다 보니까 야생화도 보이고 저는 꽃들도 너무 우거져가지고 우선은 산림이 그래서 너무 예, 지금 좋아 좋고.
사실 곰배령 진입로는 길이 지나는 땅 주인과 갈등으로 인해 지난달 이십삼 일까지는 길이 막혀 버스 통행이 불가능했습니다. 이 때문에 관광객의 불편 민원이 쇄도했고 케이비에스 보도 이후 인제군이 도로 이설을 약속하고서야 도로가 다시 뚫렸습니다. 지금은 다시 단체 관광객이 몰리면서 주말 휴일 관광객이 하루 칠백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관광객들을 위해 마련된 대형 주차장도 가득 들어찼습니다. 야생화 천국 곰배령이 길막음 갈등을 딛고 청정 자연 속에서 늦여름의 정취를 느끼려는 관광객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
영서 지역에 폭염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화천 등 영서 지역에 국지적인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오늘 내린 비의 양은 춘천 신북읍의 오십팔 점 이 밀리미터, 북춘천 사십오, 철원 마현의 이십, 홍천 화촌의 십칠 밀리미터 등으로 강원 중북부 내륙 지역에 집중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비 내리는 곳이 점차 확대돼 오늘 밤까지 영서 지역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 영동 지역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 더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삼척과 경북 포항을 연결하는 동해선 철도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 공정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었는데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개통이 가능할 전망이지만 풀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과 경북 포항을 연결하는 동해선 철도공사 현장입니다. 불볕더위 속에서도 터널 굴착과 교각 기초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경북 영덕까지 사십사 킬로미터 구간은 이미 개통됐고 지금은 영덕에서 삼척까지 백이십이 킬로미터를 잇는 이 단계 공사가 한창입니다. 전체 공정률은 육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앞으로의 공정은 어, 궤도공사와 시스템 공사가 남았습니다. 그 공사를 어, 이천십구 년도에 할 것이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개통 준비를.
부산에서 강릉까지 열차가 다니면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세 시간 삼십 분대에 운행이 가능합니다. 지금 강릉에서 부산을 오가는 무궁화호 열차가 여덟 시간 이상 걸리는 점을 감안하면 혁명적으로 시간이 단축되는 겁니다. 철도교통의 혜택을 보지 못했던 강원 남부와 경북 동해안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일단 그 부산 쪽으로도 빨리 갈 수 있고 서울 가는 교통편도 있어가지고 관광객들이 여름에도 더 많이 모일 것 같고 저 영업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철도가 아니어서 케이티엑스 고속열차는 다닐 수 없고 일반 디젤 열차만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 삼척에서 강릉까지는 구불구불한 기존 선로를 이용해야 해 열차 속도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결국 동해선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선 정부가 장기 계획으로 잡은 강릉 삼척 구간의 선로 개량화 사업을 앞당기는 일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영입니다.
지금 평양에서는 남북 유소년 축구대회가 열리는 등 남북 교류 분위기가 점차 고조되고 있습니다.
전통종이 한지를 주제로 한 원주 한지문화제를 평양에서 개최하는 방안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승종 기자입니다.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 김정은 위원장의 뒤로 커다란 수묵화가 보입니다. 김중권 작가가 원주 한지에 그려낸 백두대간입니다. 회담장의 창호도 우리 한지로 만든 겁니다. 이런 한지의 전통은 남쪽에만 있지 않습니다. 평양 인근에만 한지 공장 아홉 개가 들어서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역시 한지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북한에서 생산된 한지를 보면 다소 거칠긴 하지만 우리 한지와 비슷합니다. 이를 반영해 최근 남북의 한지 문화를 교류하는 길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지의 본고장인 원주에서 매년 열리는 한지 문화제를 남북 한지 문화제로 확대하는 방안입니다. 성사되면 평양에서 열리는 한지 문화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현 정부 들어 남북 관계가 훈풍을 타고 있어 상황은 긍정적입니다.
남북 한지문화제를 북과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많이 북에 전달해서 북측도 저희가 그거를 준비하고 있는 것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원주 한지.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인 한지가 남북 교류의 물꼬를 틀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승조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화천군이 이천이십일 년까지 화천읍 신읍리에 공공임대주택 백이십 가구를 건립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마을 정비형 공공주택 건립 사업을 추진합니다. 양구군은 유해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내일부터 포획용 안전덫을 농가에 연중 무상 임대합니다. 철원군 동송읍 주민 오백여 명은 내일 철원군청 제이 주차장에서 축사 신축 반대와 철원군의 축산 행정을 규탄하는 항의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인제군은 기록적인 폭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취약계층을 직접 방문하거나 안부 묻기 등을 통한 특별관리를 강화합니다. 노동시간 단축 등에 관한 근로기준법 개정에 따라 홍천군이 연중 무휴로 운영되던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일요일에는 휴무하기로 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카르타에서.